안녕하세요, 위락입니다. 오늘 리뷰할 악기는 뭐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F bass입니다. 보시다시피 외관상으로도 원래 F bass가 되게 멋있긴 하지만 이 베이스는 컬러 자체가 상당히 멋지죠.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컬러로 스펙터에서도 예전에 나왔었는데 스펙터에서는 그 Deep Blue Sea라고 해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진해지는 컬러가 나오는데 이거 화면보다 직접 보시면 거짓말 좀 보태면 한 5배 정도 멋있어요. 네, 진짜 멋있습니다. 그리고 F bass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한데 일단은 뭐 F bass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큼직큼직해요. 뭐든지 knob도 그렇고 body도 그렇고 neck도 그렇고 헤드도 그렇고 큼직큼직합니다. 그리고 뭐 막 여러 개를 쪼개서 붙인 악기가 아니라 ash body, 그리고 maple neck, 그리고 로즈우드 또는 ebony 또는 지금처럼 bird's eye maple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. F bass user분들은 다 공감하실 부분이지만 얘가 <clears throat> active 악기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그 자연스러운 그런 사운드가 나와요. 이렇게 흔히 말해서 과하지 않는 boost 그런 악기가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사용하시기 굉장히 팝뿐만 아니라 뭐 다장르, 그러니까 하드 아주 빡센 음악 빼고는 어지간한 장르는 다 커버가 가능한 악기예요. 그래서 상당히 그 매력 있는 사운드가 나온 악기죠. 그리고 크기에 비해서 무게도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. 그리고 얘는 2018년에 생산된 제품이고요. 국내 정식 수입처인 뮤직포스를 통해서 2018년도에 들어와서 이제 올해 2019년 중순에 이제 판매가 된 악기예요. 그러니까 실사용을 몇 개월 안 한 거예요. 전 그 연주자께서. 그러니까 악기를 저희 가게에 이제 위탁을 주신 이유는 그때는 이제 블루스나 뭐 팝 뭐 이런 걸 했었는데 밴드성에 갑자기 이제 바뀌면서 이제 강력한 음악을 하게 돼서 예, 자기하고는 좀 body도 크고 그래서 이제 내놓으신 건데 악기는 정말 좋아요. 만듦새는 정말 훌륭합니다. 뭐 제가 그 도입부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제가 특별하게 설명을 드리는 악기가 없어요. 이런 드릴 필요가 없는 악기예요, 솔직히. 그리고 상태는 보시면 여기 보시면 버클 상처가 좀 있어요. 요거 빼고는 그냥 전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요 버클 상처 요거, 예, 요거 빼고는 제 홈페이지에도 요거 사진은 제가 또 큼지막하게 찍어서 올려놨어요. 보정 없이. 해서 얘는 그런 악기예요. 그리고 사운드는 제가 지난번 MTD 소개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유명한 악기들은 제가 뭐 굳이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, 솔직히. 근데 일단은 뭐 들려드리면 Low B 물론 이제 여기가 줄 자체가 taper core 된 거라서 뭐 좀 더 sustain이 길긴 하겠지만 low B도 상당히 괜찮아요. 매력 있어요. sustain도 좋고 상당히 묵직한 사운드 나오고요. 그리고 얘네들의 이 F bass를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얘네들 안에 포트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돌아가요. 보시면 휙휙 돌아가요. 이렇게. 이거를 맨 처음에는 이제 어떤 분들은 고장난 거 아니냐 하시는 분 계신데 얘네들의 F bass의 potentiometer는 다 이렇습니다. 그리고 처음에 여기 대체적으로 front 볼륨만 좀 뻑뻑하고요. 나머지 애들은 그냥 확확 돌아가신다고 보시면 돼요. 얘는 2 볼륨이고요. 톤, 나머지는 3밴드 EQ예요. 그리고 제일 F bass에서 높게 사는 거는 아까 제가 자연스러운 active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뭐냐면 boost가 과하지 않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이 소리에서 treble을 끝까지 올려도 이런 소리예요. 제가 볼륨 좀 올려볼게요. 예를 들어서 treble을 다 올려도 그러니까 우리가 들었을 때 아, 귀 아파하는 그런 treble이 아니에요. 그래서 상당히 매력적인 사운드가 나와요. 얘도 마찬가지고, 네. 베이스를 끝까지 올려도 이 정도 선에서 끝나요. 뭐 이렇게 middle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treble도. 그래서 아주 boost가 크게 되는 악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F bass를 한 번씩 써보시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톤도 3개, 톤도 상당히 상당히 매력적이게 잘 나옵니다. 그래서 민트급의 그 악기를 원하시는 분은 저희 가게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한번 요 악기를 테스트 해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유명한 악기들은 제가 뭐 굳이 이렇게 큰 썰이나 뭐 이렇게 제가 테스트가 필요 없는 악기라서 이 악기의 리뷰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